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럼버크래프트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은 인기 게임에 있어가지고 다운받게 되었고요. 게임 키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어떤 한 남성이 있고 드래그로 이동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컷 트리라고 밑에 써있는데 뭐 그냥 자동으로 잘리네요. 나무를 잘랐고 나무를 얻었고 뭐 축하 떴네요. 바로 당신은 당신의 가정을 구축했다. 더 많은 건물을 잠금 해제로 업그레이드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집 나와 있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목재라고 떴네요. 목재를 더 얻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작감은 좀 나쁘지 않고요. 자, 여기 톱니바퀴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구매 복원, 뭐 크레딧, 광고를 제거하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광고 제거는 사천삼백 원이네요. 크레딧은 뭐 영어 같은 게 나오는데 아, 네, 굉장히 좋은 말들이 써있네요. 잘 봤고요. 아, 나무를 캐야겠죠. 여기 나무가 있는데 나무 캐주고 여기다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나무 캐러 갑시다. 여기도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초록색 나무 있고 파란색 나무 있고 쩍쩍쩍 해줄게요. 나무를 쩍쩍 먹어주시고 지금 마흔 개가 넘거든요. 여기도 캐주시고 심심하니까 이렇게 돌면서 캐주면 좋겠죠? 자, Fast Lumber Mill, 더 많은 목재 생산으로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업그레이드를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 돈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뭔진 모르겠어요. 생산 능력이 올라간다고 써 있는데 집도 가니까 집은 어, 무려 나무가 이천 개나 필요합니다. 지금 뭔가를 할 수가 없고 여기 한번 가볼까요? 마흔 개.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줘지네요. 자, 가게가 열렸고요. 고객의 골드를 얻을 수 있도록 lumber를 제공합니다. 이건 뭐죠? 나무를 골드로 살 수 있는 건가? 완전한. 눌러볼까요? 눌러도 뭐 되지는 않네요. 다음에 제한 눌러볼까요? 뭔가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완전한 떴고요. 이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가까이 가니까 나무가 먹어졌는데 얘도 나무를 줘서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자, 대장장이 떴고요. get으로 업그레이드, 모든 <laughs> 손상, 긴 수명. 무슨 내용인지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피해를 주다. 한글 번역이 좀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도 나무가 많기 때문에 타워 아카데미가 열렸고요. 더 높은 업그레이드, 손상 내구성 이렇게 되어 있네요. 돈이 없는데 또 요걸 지으니까 또 뭐가 열렸고 또 뭐가 열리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엔 병원이 열렸습니다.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최선의 장소라고 합니다. Nurse가 있죠. Nurse. 다음에 칠십 개.
아, 요렇게 누르니까 또 돈이 바꿔지네요. 자, 완전한 여기 가가지고 또 나무 먹어주고요. 나무를 많이 캘 수 있게 여기를 업그레이드 해놔야겠네. 자, 여기도 오픈을 해주겠습니다. 자, 문 열렸고요. 금과 나무에 대한 이포털 투 싸움을 누릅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뭔 얘기인지 모르겠고, 싸움 전리품 골드라고 되어 있는데, 아, 여기 갑자기 살아남을 이라고 뜨면서 광고가 나오면서 여기 들어와졌는데, 아, 이거 뭐죠? 이거 뭐 타이머가 지나가는데 가야 되나? 홀 원수 이전 요구. 그들이 오고 있어. 자, 뭔가 싸우는 건가요? 오, 싸운다. 오, 아, 한 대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맞는데 나는? 어, 이렇게 컨트롤해서. 어, 나는 왜 공격을 안 하지? 공격해봐. 아, 이렇게 쳐다봐야 공격을 하네요. 어, 좋아요. 오, 체력이 없는데, 오, 체력 찼다. 컨트롤. 착. 착. <laughs> 자, 광고가 계속 나오다가 갑자기 뭐 피버 모드 뜨고 뭐 지 혼자 깨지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자, 이렇게 나무 일단 나머지 캐주고, 기왕 들어왔으니까. 아, 나무가 리젠이 됐네요. 세 개 동시 캐기 쫙쫙쫙쫙 해줍니다. 파란 나무, 초록 나무. 그냥 여기 자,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들어가지진 않고요. 집에 가가 있고 뭐 고투 싸움이 있는데 레벨 이 탄을 또 갈 수 있나봐요. 이쪽에 그냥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막 있고, 아, 여기는 체력을 채우는 곳이고요. 이게 보니까 나무를 골드로 바꾸는 건데 이 제한을 누르면 되는데 나무가 없으면 골드로 안 바꿔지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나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한, 다음에 제한. 대충 하는 방법을 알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나무 만드는 거를 업그레이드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 골드로. 그리고 쿨타임이 지나면은 가게가 오픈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완전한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칠백구십이 개가 있기 때문에 구십구 골드로 바꿔주겠습니다. 아, 요렇게. 그럼 골드가 생겼죠?
그러면은 이 골드로 이 나무 생산 능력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됐죠? 보이시죠? 광고 보시면은 하나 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굳이 광고는 보지 않겠습니다. 조언이 있는데, 자, 이것도 이렇게 딱 받아주고요. 골드가 다음 거는 백십칠인데, 아, 대장장이가 있는데 이거는 데미지랑 갑옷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싸움 여기 들어가서 싸우는 것 같은데 타워도 있고요. 자, 나무를 좀 주변에서 캐볼까요? 나무를 좀 캐고,
A few moments later.
저 갑자기 집에 적군이 나타났는데, 자, 이렇게 집 안에도 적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으면 죽네요, 알아서. 아, 그래서 강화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자, 가게 가서 그냥 좀 좋은 걸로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도 lumber mill 업그레이드 해주고, 한번 또 싸워볼까요? 여기 좋은 두 번째 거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싸워볼게요. 자, 살아남을. 오, 여기 도끼가 있는데 도끼 한번 먹어주시고, 오, 도끼 약간 사정거리가 길어진 것 같은데, 오, 좋습니다. 탁탁. 아, 저 그 바가 지나가면 이제 적이 나오나봐요. 그냥 먹어, 미리 먹어줍시다. 그들이 오고 있어. 오, 요번엔 좀 뭐야, 사거리가 있는 애들인데 돌을 던지거든요. 오, 컨트롤. 체력 물약도 나와주니까. 오, 휘린드! 가렌, 가렌! <laughs> 야, 이겼고요. 춤도 막 춰주면서 어, 조니경과 이렇게 이기게 되는데 굉장히 쉽죠? 어, 이게 생각보다 알피지 요소가 좀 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재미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처음보다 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은데, 자, 요번엔 존 세 번째 거 들어왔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오, 여긴 뭐지? 병원인 것 같은데 난이도가 어려우니까 힐을 한번 해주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나무 먼저 캐주고, 짝짝짝. 자, 이제 몹이 나옵니다. 양쪽에서 나오거든요. 한쪽은 근거리, 한쪽은 장거리 유닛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때려주고, 오! 휘린드! 어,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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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쟤네들이 더 세, 왜? 자, 한 대씩 때리고 튀고, 한 대씩 때리고 튀고.
아, 왜 안 때려? 와, 오케이. 일 인드. 어우, 좋아요. 체력량 먹어주시고. 아, 여기 살짝 여기 이용하면 되네. 오호호. 어우, 승리했죠. 조니경과. <laughs> 자, 여기는 일단 바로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업그레이드 좀 하고. 아, 돈도 많이 벌었거든요, 지금. 나무가 막 굴러다녀요. 자, 여기 나무 또 생산이 됐고, 아, 천삼백육십육 개나 있습니다. 오, 이렇게 돈도 많이 바꿀 수 있네. 아, 요거 생산 속도를 좀 높여줍시다. 체력도 한번 회복해주고, 갑옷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요. 아, 이제 나무 천육백 개 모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이천 개 모으면은 그냥 업그레이드 가능한데 천육백 개 있으면은 광고 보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어, 제가 광고 보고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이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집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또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 아, 건물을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아, 양, 약간 뭐죠? 타워 같은데 이쪽도 폭탄 타워를 지은 것 같습니다. 이쪽 아래에도 Slow lumber, 아, lumber mill도 또 생겼네요. 이렇게. 자, 오늘 럼버크래프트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 게임 처음에는 좀 얕잡아 봤는데 이런 알피지적 요소가 있는 게 조금 괜찮네요. 생각보다 키우는 맛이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요런 제작하는 기능을 가진 lumber mill이나 또 캐릭터 자체를 키우는 요런 대장장이 기능이나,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렇게 또 교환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어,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어, 럼버크래프트 굉장히 간단한 게임이었는데 생각보다 어, 완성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만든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재미가 있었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